여기 중국의 방산업체에서 일하고 있다는 엔지니어가 한국은 중국과 맞붙으면 3초도 안 되어 지도상에서 사라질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만방자한 태도를 보이던 그는 우연히 한국으로의 파견을 와보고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대체 어떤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계 중국인 데클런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인 어머니와 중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미국계 중국인으로 국적은 중국이지만 미국에서 초중고를 마친 다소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 사실 부모님 두 분 다 제가 미국에서 교육을 받길 바라셨지만 중국인이셨던 아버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중국 국적만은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셨기에 저는 미국 국적이 아닌 중국 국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대학교도 미국에서 진학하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요즘에는 중국이 미국보다 강대국이자 선진국이 되었다며 세계 패권이 바뀌었는데도 미국만을 고집하는 건 어리석은 선택이라며 저를 강제로 중국 대학교로 보내버리셨죠. 그렇게 억지로 가게 된 중국 대학교에서의 생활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중국인들은 제가 미국에서 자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를 경계하고 못살게 굴었거든요. 결국 저는 저를 지킬 만한 무기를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그건 바로 중국에 대한 애국심을 가진 척 연기하는 거였죠. 사실 저는 중국인이지만 미국에서 자랐고 당연히 중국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기에 애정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자기 방어의 수단으로 거짓 애국심을 표했고 그럴수록 중국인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연기를 할수록 점점 중국에 대한 애정이 강해지게 되었는데요. 결국 저는 정말로 중국의 애국 청년이 되었고 중국이 전 세계 패권을 장악하는 데 힘을 보태고자 그의 핵심이 되는 방산업체에 몸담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저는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중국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방산업체에서 일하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 엄청난 자부심을 느꼈는데요. 그런데 허무하게도 이러한 자부심은 단 3개월 만에 완전히 박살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현직에서 근무하다 보니 중국 군사력은 아무리 봐도 뭔가 이상했거든요. 언론이나 SNS 등에서는 중국은 미국을 넘어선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고 엄청난 선전을 해대고 있지만 제가 직접 공정에 가서 느낀 점은 중국은 자신들이 선전하고 있는 군사력에 비해 턱없이 적은 군사장비만 생산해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직업 특성상 중국의 여러 군부대에 파견 가본 결과 지금껏 완전히 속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중국의 군사력은 실제에 비해 터무니없을 정도로 과대평가되고 있었거든요. 일단 중국 군대의 군인들은 건물이랄 것도 없는 그저 구형막사에서 지내고 있었는데요. 심지어 이곳에는 화장실조차 없어서 군인들은 구형 재래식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식사도 마찬가지였죠.
밥이라고 나온 건 지저분한 기름만 둥둥 떠다니는 영양가 없는 국물만 나왔고 시설도 미국에서 70년대에서나 썼을 법한 오래된 전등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었죠. 도대체 군납비리가 얼마나 심하면 중국 최전선을 책임질 군인들조차 이런 형편없는 대우를 받고 있는 건지 저는 그저 한숨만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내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되죠. 알고 보니 방금 전에 형편없는 식사와 시설은 중국 군대에서 그나마 대우받는다던 특수부대원들이 누리는 것들이었거든요. 중국의 일반 보병들은 감자와 옥수수, 계란, 콩 같은 음식들로 연명하고 있더라고요. 뭐, 그마저도 중국인들은 새치기를 엄청나게 해대서 식사 시간마다 군데군데서 주먹다짐이 벌어지고 있었는데요. 이 외에도 전기 설비가 안 되어 있는 막사에서 지내는 일반 보병들은 밤마다 촛불을 켜며 어둠을 밝히고 있더라고요. 저는 세계 2차 대전 당시의 미군들도 이렇게는 안 지냈을 것 같아서 학을 뗄 수밖에 없었고 어떻게 중국은 이따위 군대를 가지고도 미국을 넘어서 세계 패권을 잡았단 말을 할 수가 있나 싶어서 정말 할 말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국 언론의 영상에서 봤던 중국의 엄청난 군사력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건가 싶어 약간의 당혹감을 느꼈는데요. 중국의 군사력 선전 영상에서는 수많은 최신형 전투기와 탱크들이 하늘과 땅을 지배하고 있어서 엄청난 위엄을 자랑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관련 업무를 하다 보니 제가 봤던 영상들은 전부 다 편집을 통해 만들어진 가짜 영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별도의 사이버 부대가 존재했는데 이들은 사이버전을 대비하는 게 아닌 선전 사진과 영상들을 전문적으로 편집해서 중국이 강해 보이게끔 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거든요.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이런 형편없는 군대를 가진 중국이었지만 중국 방산회사 직원들이나 중국 군대에서 복무하는 군인들이 꼭 하는 소리가 있었는데요. 그건 반드시 한국을 침략해야 한다며 한국은 중국의 음식과 문화 등을 전부 베껴서 자신들의 문화인양 행세를 하고 있고 애초에 역사적으로도 한국은 중국은 속국이었다며 한국인이라는 민족 자체가 중국의 소수민족이니 반드시 영토를 수복해야 한다고 주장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국 내에서도 중국인이 되길 희망하는 한국인들이 상당히 많기에 자신들이 밀고 내려가면 알아서 협조해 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터무니가 없는 소리였고 제가 본 중국 군대는 한국이 아니라 북한조차 간신히 이길 것 같았기에 이들의 근거 없는 자신감의 실소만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중국의 실체를 완전히 깨달은 저는 일종의 현타가 와서 있던 애국심마저 전부 사라져버렸는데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저번에 무기 입찰건으로 경쟁했었던 한국 방산업체 측의 직원 한 명이 제 능력을 알아보고 입사 제의를 했던 건데요.
저는 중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박한 평가가 떠올라 약간의 걱정도 되었지만 그래도 중국에 도저히 미래가 안 보이는 군대를 생각하니 현기증이 나서 그대로 한국 측의 입사 제의를 승낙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죠. 왜냐하면 한국은 중국인들이 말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일단 한국의 길거리는 쓰레기 하나 없이 몹시 깔끔했고 으슥한 곳에서도 노숙자나 불량한 사람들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죠. 또한 놀랍게도 한국의 모든 거리나 건물들은 지도 앱에서 보이는 것과 완전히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군부대 시설이나 기타 보안이 유지돼야 하는 시설들은 전부 지도에서 삭제되어 있는 등 철저한 보안 체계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중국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중국은 길거리에 무허가 건물들이 하도 많아서 지도 앱과 실제의 길거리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마저도 거리 곳곳에는 노숙자들이 들끓고 있어서 지도 앱을 따라 길을 찾아가다간 위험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군대는 너무나도 안일하게도 자신들의 부대 및 시설들을 지도 앱에서도 공개해놓는 등 보안에 대해 황당하리만큼 무방비한 모습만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이러한 기본적인 부분부터 완전한 격차를 보이는 한국의 모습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죠. 또한 한국인들의 키와 체격은 중국인들을 훨씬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점도 놀라웠습니다. 한국인들은 분명 동양인임에도 정말 웬만한 미국인들보다 큰 평균 신장을 자랑하고 있었고, 특히나 한국의 노인들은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음에도 체격만큼은 상당히 다부지더라고요. 저는 삐쩍 마르고 키도 작은 중국 청년들은 다부진 한국 노인들에게 한 주먹도 되지 않을 것 같다는 확신에 가까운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한국의 강력한 모습도 잠시 중국에서 받은 세뇌의 후유증은 생각보다 큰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몇 년 동안이나 한국을 후진국으로 묘사하는 이야기만 듣고 살다 보니 한국의 여러 선진적인 모습을 목격했음에도 그저 한국도 중국처럼 후진적인 모습을 감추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곤 했거든요. 그렇게 저는 불순한 마음가짐으로 한국에서의 본격적인 회사 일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런데 저는 첫 출근부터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방산업체 및 군대에서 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사실 중국은 각종 군사 관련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제가 현직에서 직접 경험해본 바로는 중국은 자신들이 직접 개발한 최첨단 기술이랄 게 아예 없는 수준인데요. 중국이 최첨단 기술을 도입한 군사장비라고 홍보하는 것들은 전부 다 외국의 기술 지원을 받았거나 조악한 내부 설계를 그럴듯하게 꾸며놓기만 해놓은 싸구려일 뿐이죠.
그러나 한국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다양한 고급 군사장비를 생산할 수 있는 그들만의 강력한 방위산업을 발전시켜왔고 실제로 현대와 삼성, 그리고 한화 같은 주요 대기업들은 소형 무기부터 군함, 전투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제조하는 방위사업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한국의 기술적으로 완전히 자립된 모습은 외국 무기 공급업체에 대한 의존도를 완벽히 줄이고 심지어 군사장비를 수출까지 하며 한국의 방위산업을 더욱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즉 한국은 모든 것을 외국에만 의존하는 중국과는 수준 자체가 달랐던 거였죠. 그런데 더 놀라웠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업무 특성상 한국의 군부대에 직접 파견 갈 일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런데 한국 군대는 엄청난 실전훈련을 통해 칼날을 계속해서 갈고 닦고 있더라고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해낸 K2 흑표전차와 K9 썬더 자주포는 언제 어디서나 거센 불길을 뿜어내고 있었고 심지어 스텔스 기능이 있는 F-35 전투기는 하늘을 찢는 굉음을 내며 잠재적인 적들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모습이었어요. 사실 이러한 훈련도 전부 엄청난 비용이 소모되는 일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러한 실전 훈련은 전혀 하고 있지 않거든요. 중국의 외관만 그럴듯하지 내부는 형편없는 군사장비들은 오류투성이라 애초에 작동 자체가 거의 되지 않을 뿐더러 그 자리에서 터지는 일도 빈번해서 훈련 자체가 매우 위험한데요. 또한 중국 군대에서는 총알과 포탄이 부족하다는 황당한 이유로 모든 사격 상황을 입으로 직접 소리를 내며 하는 실전성이 전혀 없는 훈련만을 진행하고 있죠. 나중에 알고 보니 중국의 군간부들은 총알과 총, 그리고 포탄까지 전부 철물점에 녹여서 판매하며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었기에 정상적인 훈련을 진행할 수 없던 거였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외국에서 수입한 최첨단 군사장비마저 내장된 칩을 뒷거래로 판매하는 최악의 부패를 저지르고 있어서 그야말로 중국은 속빈 강정과 같은 군대를 가지고 있던 것이죠. 중국 공군은 비행기 연료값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전투기 조종사들이 장난감 전투기를 들고 비행하는 흉내를 내는 7살 어린아이도 안 할 법한 한심한 훈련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육군은 그나마 나은 형편일 수도 있겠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의 업무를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 저는 한국의 강점은 단순히 군사장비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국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었거든요. 바로 한국은 단일 민족을 기반한 역사 깊은 징병제를 유지하고 있었던 건데요. 저는 한국에 이상하리만큼 많은 부대들이 있어서 의아해하던 차였는데 알고 보니 그렇게나 큰 키와 체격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들은 남자라면 의무적으로 군대에서 복무하고 일부는 기초 군사훈련을 통해 국방 준비를 끝낸 사람들이더군요.
또한 한국은 예비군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어서 이들의 잠재적인 전투인력의 수는 훨씬 더 많다고 했습니다. 제가 듣기로 한국의 중장년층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길고 힘든 군사훈련을 받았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이건 제가 한국 노인들에게 느꼈던 강력한 기운의 정체였던 것 같았고 예비군에 집계되지 않은 한국의 중장년층들을 포함한다면 한국군은 도대체 얼마나 더 강할지 상상조차 안 갔죠. 이에 더해 한국은 제 조국인 미국과의 상호 방위조약을 통해 약 28,500명의 주한미군들을 주둔시키고 있고 미국과의 전략적 동맹으로부터 이익을 얻고 있기까지 했는데요. 애초부터 강력한 한국의 군대가 미국과의 연합훈련 및 선진 군사기술을 교류하고 있기까지 한다면 실전에서 얼마나 강할지는 제가 감히 예상조차 못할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러한 한국의 모습과는 달리 중국의 군대는 압도적인 병력수를 자랑하지만 실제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이들만큼 오합지졸이 없는데요. 중국의 군인들은 각 민족별로 파벌이 형성되어 있으며 이들 중 대다수를 차지하는 한족들은 다른 민족들에 대한 은근한 차별을 가하곤 해서 타민족의 한족에 대한 불만이 상당하거든요. 심지어 이러한 문제는 중국의 육해 공간의 긴밀한 응집과 소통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죠. 애초에 중국은 쪼개진 민족들을 억지로 이어붙이고 있는 상태이므로 저는 중국의 전시 상황이 닥친다면 중국인들은 단합은커녕 모두가 도망치거나 오히려 차별을 받았던 소수민족들이 기존의 중공군에게 먼저 총구를 들이밀며 그야말로 내분을 일으킬 것을 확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중국은 단일민족이자 전세대가 예비 전투인력인 그야말로 전투민족과 다름없는 한국을 절대로 넘볼 수조차 없다는 것이죠. 지금의 점점 더 가난해지고 억압된 정책을 통해 인재들이 탈출하는 침몰하는 선박골이 된 중국과는 달리 한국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강력한 교육을 바탕으로 혁신과 경제적인 경쟁력을 이끌어내며 고도로 숙련된 인재들을 계속해서 배출하고 있는데요. 이건 중국의 상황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알면 알수록 도대체 중국인들이 왜 한국을 쉽게 점령할 거라고 확신하는지 이해가 안 갔고 이들에게 제가 봤던 압도적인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충동까지 들었는데요. 또한 제가 처음에 조금이나마 한국에 대해 의심을 품었다는 사실 자체가 부끄럽게 느껴지기도 했죠. 그리고 저는 이 나라가 대체 어디까지 발전할까 싶어서 한국의 방산산업을 더욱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한국에서 지낼수록 그야말로 한국의 완전한 팬이 되었고 이들의 역사에까지 관심을 기울이게 되기도 했는데요. 저는 한국은 식민지화와 전쟁, 경제위기 등의 역사적 도전을 항상 극복해왔고 이러한 이들의 역사는 한 국가를 지탱하는 회복력을 갖게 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만의 사회적 힘은 세계적 변화에 직면한 한국의 발전과 적응력을 계속해서 뒷받침하고 있죠. 즉 한국의 여러 국력의 요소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역동적이고 영향력 있는 국가를 만들기 위해 서로를 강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중국과 북한 등의 안보 문제, 그리고 지속 가능한 개발의 필요성과 같은 도전에 직면해 있는 동안 지역적으로 그리고 세계적으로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기 위해 자신의 강점을 계속 활용하고 있었고, 이러한 한국의 회복력과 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와 본 경험은 강력한 근육이 되어 그 어떠한 시련이 닥치더라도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이건 사실상 근본이랄 게 없는 중국에는 절대로 기대할 수 없는 모습이고, 저는 중국은 100년이 지나도 한국의 군사력을 따라오지 못할 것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현재 저는 이러한 자랑스러운 나라를 도와 제 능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 깊은 감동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인들은 중국인들처럼 저를 편견 섞인 눈으로 보지도 않았고, 제가 미국계 중국인이기 이전에 한국을 사랑하는 엔지니어로서 봐주고 있기에 저는 이곳에서 정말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